진격거 Do you want to low graphic mode? No. 난 높은 그래픽을 원한다. 플레이. Customizing. 일단 캐릭터 꾸미는 건가? Finish. 뭘 돌리라는데? 뭘 돌리는 거지? 오른쪽에? 아, 이거? 아, 20%짜리구나. 높은 등급. 높은 등급. 아, 20% 만족할걸. Jesus. 제발. 와씨, 망했네. 욕심부렸다가. <laughs> 개그지 됐네. 인생 날아갔네. 어택 온 타이탄 에볼루션. 오야, 뭔가 고급스럽다. 야, 안 해본 것 같은데 한 번도. 뭐 여기 상점 있고, 그 다음에 뭐 미션 받는 데 있고, 뭐 raid 있고, 스킬 있고, 웨이브 있고, 로비 있고. 이건 신게임까지는 아니고 한 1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어쨌든 한 6개월 이상은 된 것 같아요.
약간 지금 이 게임의 단점을 발견했습니다. 뭔가 로딩 시간이 깁니다. 3 데미지 V키. V키 누르니까 뭐가 나왔어. R키. R키 쓰니까 칼이 나왔어. 그 다음에 Q. 아, E랑 Q 쓰면서, 합! A, D, A, D. A랑 D키를 뭐 어떡하라는 거지? 모가지를 잘라버렸고요. A랑 D로 뺑 돌라고? 아, 이렇게? 아, 스페이스 키. 아, 이렇게 타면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더 빠르다고? 마우스 버튼. 이건 뭐지? 좋았어. 오. S Z X C? 어우씨, 넘어가자 이제. 이제 tutorial 끝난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해야 돼요 지금? 미션 해야 돼요? 뭐 해야 돼요? 이거 진격의 거인이요. 어택 온 타이탄 에볼루션.
뭔가 지금 소리 나는데 역시나 이 게임의 단점은 아까도 말했듯이 로딩이 오래 걸립니다. <laughs> 야, 이리 말 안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? 칼소리는 들리는데 내가 클릭하니까. 이제 드디어 시작이다. 미션. 아, 다 같이 하는 거야? 아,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 다 같이 하는 거야? 10명까지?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부섭 말고는 없대. 근데 부섭이 더럽게 비쌀 것 같은데 왠지. 약간 그런 부섭 있잖아. 평생 쓰는 부섭. 막 그 뭐야, 그 원피스 게임 중에서 그랜드 피스 막 이런 것처럼 100로벅 이런 게 아니고 막 몇천 몇백 로벅 막 이럴 것 같은데. 최소 500에서 1000일 것 같은데. Hard야? Difficult 어렵다고요? 들어오자마자? 누가 방 팠어 이거? 아, 여기 가스 충전하는 데고. 아씨 무서운데? 내가 또 컴퓨터로 스팀으로 진격거 게임을 또 해봤지. 어씨 벌써 잡았네? 겁나 빠른데 애들이 잡는 거? 죽어라 모가지네 그냥 비틀어서 그냥. 아 잠깐만, 칼 부러졌어. 아, R키가 다시 그거구나. 야, 나한테는 안 죽는 거 피도 안 나는 거 같은데 애들? 어휴, 야 이거 괜찮은데 얼굴? 씨. 날 먹어봐 한번.
내가 너무 약한가봐. 뭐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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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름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처음 치고? 뭐야, 그래서 나 뭔데? Kill no 1 어시스트. 나 뭔가 보상 받은 건가 지금? 지금 실패한 거예요? 지금 실패한 거예요 이거? 업그레이드 샵. 미션인가? 오, 겁나 복잡하긴 한데 할 줄 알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<laughs> 근데 뭔가 겁나 복잡하네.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10, 9, 8, 6명이나 들어왔어? 시간 시나.
가자. 합! 합! 저기 있군, 거인이. 모가지! 어씨, 다른 사람 한 방에 잡아버렸네? 나는 한 방에 안 잡히는데? 저기 있다. 나 겁나게 잘하는 것 같음. 때리는 거만 보면. 설마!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야, 너무 한 방에, 너무, 너무 허무하게 죽는 거 아니야? 이렇게 한 방에 죽었다고 이거 쳐다봐야 된다고, 이제? 다시 부활 안 해? 얘는 뭐해? 얘도 나처럼 초보인데 완전? <laughs> 때리고 있는 건가? 얘가 좀 뭔가 잘하는 것 같네. 뭔가 좀 하는 것 같네, 이 친구가. 라고 말하자마자 먹히버리네요. 잘못 봤네. 얘 세네. 한 방에 잡네. 얘가 세네. 얘가 잘해. 얘가 진짜 얘가 잘하네. 다 쓸어버리네 혼자서. 약간 리바이 같은 존재네. 밖에도 있네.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